하게 해주세요. 들어주세요.
Baby, you're the one for me. Baby, you
우리 성웅이 형아 보러 가요.
뭐, 뭐라고요?
성웅이 형아 보러 가요.
생콩이가 말을 하는 건가요?
네, 저 생콩이에요.
쫄면 좋아. 너무 많이 시킨 거 아니에요?
너무 많으면 또 짜니까.
쟁쟁하지 마. 그게 뭔데? 쟁쟁하지 말라고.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너무 웃기다.
성훈아 장가가라. <laughs> 성훈아 장가가라.
나 좌석 번호가 적힌 예매 내역서와 함께 응원봉은 포장에서 꺼내신 상태로.
버전별로
음, 너무 예뻐.
잘 보여?
되게 많이 가셨네요.
<laughs>
부럽다.
오늘 go go!
아저씨들 같아.
<laughs> 성훈이 아저씨 아니었는데? <laughs> 왜 우린 아저씨야?
상큼하게 해주세요.
상큼은 성훈이만 가능합니다.
그건 인정.
찍었어?
범죄 현장. 저기요.
아, 죄송해요.
저기요.
저희 아니에요. 저희 보면 여기 아예 뜯어졌어. 저희가 한 게 아니에요.
포토존이 사라졌어.
아니 근데 저기도 막 달. 또먹기. 하나도 안 보이네. 어, 예. 아, 감사합니다.
역시 하늘은 정말 천사예요.
진짜.
정말.
그러니까 한 장 줘도 되겠는데?
귀 빨개졌어.
어떤 세레머니를 보여주실 건가요?
어, 만약 일 위를 받는다면 저의 숨겨져 있던 날개를 한번 펼쳐보도록
아, 맨날 날개.
흔들어주세요.
일이 후보야. 일이 후보한테 되게 뭉클해. 어떡해. 어떡해.
눈물 날 것 같아.
어.
어, 나 너무 떨려.
줌 좀 해줘. 아이.
다들 다들 난리 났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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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어떡해. 어, 어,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제발, 제발. 아.
성훈아 좀 이따 만나.
하성운 좋아해.
눌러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상한 소리 내지 말고.
진행 중입니다.
다 자기 위주예요.
반짝반짝 빛나는 게 닮아있지.
와, 똑같이 했다. 와.
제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불러줘야 돼요. 고마워요. 월요일엔 아마 바쁘지 않을까. 화요일도 성급해 보이지 안 그래. 수요일은 뭔가 어정쩡한 느낌. 목요일은 그냥 내가 왠지 싫어. 우, 금요일에 시간 어때요? 주말까지 기다리긴 힘들어. 시간아 달려라 시계를 더 붙이고 싶지만
아, 더 듣고 싶어.
오늘 조각 달콤해 이 여잔 도대체 뭐야. 사랑해 빠지지 않고 못 배기겠어. 돌아오는 이번 주 금요일에 만나요. 제가 내 맘을 다 가져가줘요.
나 왜 내일 안 와? 나의 구름 사랑해요. 오늘 진짜 대박이었어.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아쉬워. 빠른, 빠른 퇴장 부탁드린대요. 가자.
네가 불러줬다고. 박성우 최고야 나라고.
뭔가 방향이 이쪽인 거야.
그치, 그치. 약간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줬어. 이거라고. 너무 행복했어. 너무 행복했어. 너무 좋아. 영원히
아, 낚시 잘하더라, 낚시. 보여.
아, 보여가 내 눈 앞에서 일어났는데 이
Attention.
공.
Attention. Attention.
아, 그러니까 그, 그 노래가 <laughs> 찰리 푸스 노래가 그거야.
Attention.
근데 안 나, 안 나올 것 같아.
스타크루 디비디 부탁드립니다. 뭐라도 해줘 제발.
이거는 박제야, 박제.
하성운! 하성운!
성훈아 이거 준비하느라 정말 고생했고 정말 진짜 대혜자 대혜자 파티.
진짜 너무 재밌었고 볼거리 너무 많고 노래도 너무 잘하고.
그리고 아 일단 그냥 온 사방이 다 하성운 팬이었고 그냥 뭐든지 다 하성운이었어.
온, 온전히 우리만의 시간. 그게 너무 좋았어. 내일 봐. 난 오늘이 마지막이거든. <laughs> 여러분?
하나, 둘, 셋.
나의 구름 사랑해요.
오케이.
I love you.
하는 거야. 너무 예뻐서.
이렇게
이거 옷복말 때 떨어진 거. 이거 문득.
이거 문득 때 떨어진
문득 할 때 이렇게 네 장이에요, 네 장.
양도해주세요. 저에게 양도하세요.
삼천 원 쿨거.
아지야.
알겠습니다.
나도 나도.
문득 옷복말.
무대 수포 이거.
롤리나이.
롤리나이.
다시 여기로 다시 모이는 거야? 아, 예생이 미래다.
너가 예생이야.
예생이 하면
미래다. 너가 예생이.
하나, 둘, 셋. 예생이 미래다.
미래다. I'm madly in love with you.